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4학년도 안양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양대는 이제 교과 전형이랑 교과 면접 전형이 있어요. 교과 전형은 학생부 100으로 선발하고, 교과 면접은 학생부 100으로 6배수로 뽑은 다음에 면접을 봐요. 또 종합 전형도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종합 전형 1 있고 이제 2가 있어요. 1은 이제 인문사회 계열, 그리고 2는 이제 자연공과 계열이고, 인문사회 계열의 이제 종합전형 1만 이제 면접을 보고요. 종합전형 2는 이제 면접을 보지 않습니다. 내신 산출을 보면은 문과는 국영수 4 중에서 12과목, 이과는 국영수 과 중에서 12과목. 안양대는 작년에 이제 내신 산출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2023학년도에는 이제 문과는 국영사의 전과목, 이과는 수영과의 전과목. 그러니까 그 2023학년도도 이제 문과는 수학을 빼주고 이과는 국어를 빼줘서 이제 어쨌간에 수학을 못하는 이제 문과 학생들, 이제 국어를 못하는 이과 학생들이 지원했었는데, 작년에는 이제 국어, 수학, 영어, 사회교과 12과목, 12과목이기 때문에 여전히 수학은 뺄 수가 있어요. 여전히 수학은 빼면서 이제 국어, 영어, 사회에서 12개를 뽑을 수도 있고, 사회교과가 이제 많은 학생들, 사회교과가 많은 학생들은 뭐 7과목, 8과목 이 정도도 나온단 말이에요. 즉 영어도 한 4, 5과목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내가 이쪽에 영어 사회로만 12과목을 뽑을 수도 있어요. 한국사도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수학만 빼줬었는데, 이제는 이제 뭐 국어에서도 좀 뺄 수도 있고 영어에서도 뺄 수도 있고 사회교과에서도 몇 개 빼면서 12과목을 반영하는 거라서 입시 결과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쪽을 한번 보시면은 2023학년도랑 2024학년도에서 이제 문과의 교과 전형 관광경영학과는 2023학년도에 이제 평균이 2.88, 여기 평균이고 얘네가 이제 최저 점수를 공개해요. 2.88에 3.8짜리가 2.35에 3.09가 됐어요. 올라갔죠. 국어국문도 3.4에 3.7을 보여줬던 게 3.08에 3.4. 그 글로벌 경영은 3.08에 3.4가 2.39, 2.73. 정말 미친듯이 올라갔네요. 그리고 러시아 언어 문화는 4.48에 4.92가 3.45에 3.77. 그리고 이제 영미문화는 3.47에 4.2가 2.8에 3.1. 유아교육은 3.2에 3.9가 2.8에 3.1. 중국어는 3.6에 4.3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3.1에 3.5를 보여주고요. 행정학과는 3.1에 3.5였는데 2.6에 이제 3 이렇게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가 2023학년도에 안양대를 안전하게 썼으면 이제 망하게 되는 거죠. 왜냐면 얘는 올라갈 대학이었는데 이 관광경영학과가 2.88에 이제 3.81이 되었을 때 내가 이제 3등급이야. 안양대 기준 3등급인데 3.1등급이야. 이런 걸 보면서 내가 아, 이 평균보단 뒤지긴 하지만 최저보단 많이 이기니까 이거 안전한 거 아닌가 라고 했으면 이게 떨어진 거죠.
이쪽에 이과를 한번 보면은 AI 융합은 작년에 이제 2023학년도에는 3.4에 3.6 등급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요. 도시정보도 4점대를 보여줬다가 이제 3점대로 되는 거고, 소프트웨어는 이제 4.02까지 들어갔다가 이제 3.02까지 들어가는 거고, 식품영양은 3.67이 최저였는데 이제 2.68로 되는 거고요. 정보전기는 4.9짜리가 이제 3.47로, 컴공은 3.65가 2.75로, 통계 데이터는 4.77이 이제 3.79로, 화장품 발명은 4.15가 3.82로, 여튼간에 다 올라가죠. 환경은 3.82, 3.63으로. 그러니까 뭐 어떤 학과가 더 많이 올라가냐 덜 올라가냐의 차이가 있는 거지, 전체적으로 이제 많이 올라갔고, 많이 올라가는 건 거의 한 등급 이상도 이제 올라갔어요. 교과 면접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교과 면접에 일단 문과를 보시면은 관광경영, 얘는 일단 내려왔네요. 얘는 내려왔어요. 관광경영은 작년 2023학년도보다 4학년이 내려왔고, 국어국문 올라갔고, 글로벌 경영 올라갔고, 그리고 러시아 언어 올라갔고요. 그리고 영미 언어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유아교육도 올라갔고, 중국 언어도 올라갔고, 행정도 올라갔고, 네, 여튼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지만 결국은 이제 많이 올라가긴 했다. 이과에서도 AI 융합도 올라갔고요. 도시정보도 올라갔고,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많이 올라갔고요. 식품영양도 올라갔고, 이제 여기 정보전기가 살짝 내려왔네요. 그거를 제외하고는 컴공은 이제 최저가 이제 4.3에서 3.7로 올라갔고, 통계 데이터는 5.4에서 4.6으로, 화장품은 5.3에서 4.43으로, 환경에너지는 4.73에서 이제 4.67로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쪽에 중하위권 경기도 소재 대학들에서는 이제 상위 10과목, 상위 12과목, 상위 15과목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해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면접 전형이 아닌 이제 학교장, 그러니까 교과 전형, 그러니까 학생부 100으로 선발하는 쪽의 대학에서는 점수가 생각보다 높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면 이과에서도 그러니까 최저 점수 자체가 3점대로 이제 끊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건 2.68이 되기도 하고, 문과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경영의 최저 점수, 이게 평균이 아니라 최저예요. 2.73이 최저 점수였고, 글로벌 경영학과에서는 야간을 제외하고는 러시아 언어가 3.77, 그러니까 12개를 뽑았을 때 3점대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튼간 내가 3등급이 하나도 없고 4, 5등급이 막 섞여 있어. 그냥 그런 학생들한테는 안양대가 제일 나쁜 대학입니다. 지원하기 제일 안 좋은 대학이고, 안양대는 이번에 이제 이런 점수를 공개해줬어요. 어떤 점수? 국수영사과의 평균 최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그 안양대는 문과는 국수영사의 상위 12과목, 이과는 국수영과의 상위 12과목인데 그냥 이런 점수도 공개해줬어요. 이런 점수를 보면 5등급, 6등급도 보여요. 그런데 예를 들어 러시아 언어 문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 국수영사과의 평균은 4.49고 이제 최저는 이제 6.49였는데 12개를 뽑았더니 이제 이런 애들이 들어왔더라. 그래서 그 12개를 뽑았을 때는 여튼간 3등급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3등급짜리가 있어야지 뭔가 들어가는 거지, 3점대는 하나도 없고 막 다 4, 5등급이 나오면은 교과 전형에서 이제 문과에서는 가장 아래가 3.77이었으니까 3등급이랑 4등급이 섞여 있어야 될 테고, 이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다. 이과 같은 경우에도 3점대잖아요. 4점대가 안 나오잖아요. 12개를 뽑았을 때가 그 최저 점수가 3.82가 나왔다라는 거는 뭐 12과목에서 3등급이 한 2개가 있고 한 10개 정도가 4등급 했을 때가 이제 문 닫은, 가장 아래쪽에 문 닫는 것들이 이제 나올 수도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4, 5등급이 막 섞여 있다. 그러니까 난 3등급이 없고 전체적으로 4, 5등급이다. 그러면 전교과를 반영한 대학들이 유리해요. 그러니까 전교과의 대학들은 수도권에서는 이제 한경대라고 이제 그 경기도 지역에 있는 국립대학이거든요. 거기가 전교과를 반영해요. 그리고 상명대 천안도 전교과를 반영해요. 그리고 이제 공주대도 전교과를 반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교과를 반영한, 내가 그 막 3등급짜리가 하나도 없어. 난 다 4, 5등급이야. 근데 다 그냥 전체적으로 다 4등급이고 전체적으로 다 5등급이야. 막 이런 학생들은 전교과를 반영하는 쪽의 대학에서 뭐 최저를 맞추든 뭐하든 간에 그런 전략을 세워야 되는 거고, 상위 뭐 8과목이든 12과목이든 그러려고 하면은 그러니까 3등급 혹은 이제 2등급 포함한 점수들이 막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경기도 소재 대학들이 생각보다 점수가 높은 거는 뭐 상위 9과목을 반영하세요, 12과목을 반영하세요, 이런 대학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 내가 전체적으로 4, 5등급인 그런 대학이 아니라 뭐 국수영사의 전과목, 아니면 국수영과의 전과목, 아니면 전교과 이런 식의 반영하는 쪽의 대학들을 찾아서 지원하는 게 오히려 더 유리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2024학년도 안양대 수시 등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